세상을 향한 첫 발. 여기서부터 우린 달라질 거야. 스마트 헬스케어 융합시대를 주도하는 이곳 고신대학교에서 어떤 미래를 상상하든 불안할 필요 없어. 변화할 시간은 단 4년이면 충분해. 왜냐고? 우린 출발선부터 다르거든. 이게 바로 신학 그리고 의료보건복지대학 강좌의 자신감. 네가 있는 곳이 곧 최고의 자리가 될 거야. 너를 위한 우리의 혁신은 현재 진행형이니까. 시대를 선도하는 대학. 여긴 고신대학교야. 전공이 고민돼? 그럼 혁신해. 원하는 대로 과목을 조합하는 고신대의 K-FLEX. 전공의 경계를 허물고 너의 역량을 무한대로 키워보는 거야. 그럼 우린 더 넓은 세상을 보여줄게. 다양한 학과 경험이 널 글로컬한 인재로 성장시켜줄 거야. 이제 세상은 달라졌어. 물론 우린 그보다 빠르지. 고신대만의 특화 전공은 가장 스마트하게 혁신 중. 차별화된 수업으로 남다른 경쟁력을 가져봐. 이미 넌 앞서가고 있어. 잠깐! 벌써 취업하는 거야?
면접 연습하는 중인데요.
취업이라는 벽도 뛰어넘어야 진짜 혁신이지. 현장 밀착형 인재를 기르는 건 고신대의 특기니까. 너의 4년을 책임질 교수님이 함께하니까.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너의 답이 되어줄 고신대학교. 우리의 이름이 자신감이 되도록 세계의 주인공이 될 너에게 가장 잘 어울리는 길을 안내해줄게. 역시 답은 고신대학교야.